Cheer up 연세, cheer up 연세. 비가 쉽게 공을 주면 안돼. 어쨌든 고된 정도는 이길 수 있어. 태연하게 럭비 할게. 아무렇지 않게. 연세는 좋아하는 맘 모르게. Just get together and cheer up baby cheer up.
사진 찍을 줄 아네. 좋아요, 좋아요.
기대된다.
이렇게 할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또 이쪽으로 좀만 더. 아니. 네, 괜찮아요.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 19학번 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스포츠응용산업학과 19학번 이소망입니다. 포지션은 풀백을 맡고 있고 모두의 우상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 19학번 양준철입니다. 포지션은 센터를 맡고 있고 연세대학교를 빛낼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스포츠응용산업학과 19학번 서태풍입니다. 포지션은 프롭을 보고 있고 <clears throat> 태풍처럼 등장해서 연세대를 씹어먹어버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 19학번 이근영입니다. 포지션은 넘버 8와 후랑카를 보고 있고 포부는 무슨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스포츠응용산업학과 19학번 김재우입니다. 포지션은 프롭을 맡고 있고 저는 연세대학교의 자랑스러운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 19학번 김의태입니다. 포지션은 윙을 보고 있고 연세대학교의 영웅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 19학번 변종현입니다. 포지션은 센터를 보고 있고 연세대학교 이름값에 걸맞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 19학번 김한석입니다. 포지션은 스크럼하프를 보고 있고 연세대학교의 연결고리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스포츠응용산업학과 19학번 양지용입니다. 포지션은 8를 보고 있고요. 연세대학교의 빛난 얼굴이 되겠습니다.
대학교 생활에 대한 로망이 있다면?
네, 내일 하러 갑니다.
어디랑?
이대요.
이대 무용과?
아니요, 그건 비밀입니다.
럭비부만의 자랑이 있다면?
먹는 양.
힘! 힘은 최고죠.
우리 감독님을 자랑해 본다면?
항상 잘 챙겨주세요.
옷을 진짜 잘 입으셔요.
성격이 너무 좋으세요.
용돈을 많이 주세요.
나는 럭비부에서 무엇 무엇을 맡고 있다.
저는 럭비부에서 이말년을 맡고 있어요.
저는 럭비에서 강남 맡고 있습니다.
왜요?
강한.
저는 럭비부에서 통역사를 맡고 있습니다. 你好，我是梁志龙，我是今年去一年大学，我很高兴，谢谢。
저는 럭비부에서 사랑꾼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럭비부의 품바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럭비부에서 귀여움을 맡고 있습니다.
네가 말한 대로.
저는 럭비부에서 최단신을 맡고 있습니다.
자랑스럽네.
저는 럭비부에서 열정을 맡고 있습니다.
열정 한번 보여주세요.
신지충을 맡고 있습니다.
연세대!
화이팅!
럭비부!
화이팅!
시스붐바!
화이팅!